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트 읽어주는 남자 슈콘입니다. 자, 오늘 낮방송과 지금 새벽 방송하고 있는데요. 오늘 내용에 대한 중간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새벽 두 시 십육 분입니다. 네, 벌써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었고요. 계획, 플랜, 예, 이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계획을 잡아놨던, 예, 언제부터? 어, 십이월 이십일일 날서부터 계획을 잡아놨었습니다. 어떻게? 예, 일일 날부터 이십사일 날까지 이렇게 플랜을 가자. 예, 이십사일 날까지. 음, 이제 알트코인들이 이제 산타 랠리를 해주는 상황인데, 우선 내일까지만 우선 한번 봐야 돼요. 내일까지만 보고, 네, 내일까지 알트코인들 펌핑 오는 것까지 보고 이제 매매를 해야 되는데 거의 다 올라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알트코인들을 추천을 해드렸고, 해당 코인들이 대부분 또 올랐고, 오늘 다시 한 열 개 정도를 코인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에 있는 관심 목록에 있는 코인들이 대부분 네, 추천 코인들이고요. 어, 크립토, 플로우, 체인링크, 제로엑스, 에이다, 칠리즈, 세타, 알고, 네오, 골렘, 세럼, 퀀텀, 썸싱, 엠블, 스트라틱스, 캐시, 트론, 어, 비트 가족들, 그리고 아더까지 이렇게 어, 해드렸습니다. 사실 뭐 이것뿐만 아니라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요, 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예, 대부분의 코인들이 예, 똥손이 아닌 이상 삼 퍼센트 수익은 다 가능한 장이고요. 그리고 맥시멈까지 다 십 퍼센트까지 어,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중요한데요. 내일 이제 낮방송을 시작을 할 텐데 내일 차트가 조금 변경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일 낮방송의 차트를 이제 한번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일 날까지 상승 추세로 바뀌는 차트인가, 예, 아닌가, 예, 그게 중요하겠죠. 예, 그래서 내일 방송 다시 한번 꼭 확인을 해주시고, 내일 방송도 좀 되면 이렇게 브리핑 형식으로 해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맥시멈으로 보느냐? 왜? 아직 정상적인 상승 패턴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이 아직 하락 채널 라인에 있기 때문에 이건 일시적 펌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눌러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짧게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먹고, 먹고, 예, 먹고 안 올라간 코인을 다시 재매수를 하거나, 네, 안 올라간 코인을 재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오늘 많이 올랐던 특히 이런 코인들 있죠. 니어나 에이브 쪽을, 네, 뭐 니어나 에이브 같은 코인들이 눌림목 현상에서 새롭게 재진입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빨리 먹고 나오셔야 돼요. 네, 먹고 나오시고, 이번 플레이만 잘만 해, 해, 하신다라면 여러분들께서 십이월, 예, 마지막 주, 예, 마지막 마무리는 십이월 마무리는 잘, 어, 되실 거라 생각을 하고, 기존에 물려져 있던 코인들은 탈출하기가 상당히 어려우실 거예요. 예, 어려우실 거지만 그래도 이번에 크리스마스 때 가족들과 외식을 할 수 있는, 그래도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어, 그 수익은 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 어, 낮방송하고 저녁방송의 전략을 다시 짜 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수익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셨죠? 네, 이렇게 해서 영상 업로드 바로 해드릴게요. 아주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귀에 쏙쏙 박히실 겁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